그런데 제가 중간에 한번 또 치고 들어간 게 있었죠. 로봇 이야기는 잠시 후에 할 테니까 제발 그 부분은 참아주세요 했던 게 이유가 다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뭐 이번 주에는 로봇, AI 요쪽 말고는 할 얘기가 사실 없는 것 같은데 우리 테마주의 달인 로이 형사님은 뭐 이미 이 종목들 그 안에서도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미리 다 챙겨 놓으셨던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수익이 나오니까 그래서 표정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지금 좀 저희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로이 형사의 수익률표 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포스코 DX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 뭐 2차전지 잘 가고 있고요. 또 SPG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SK네트웍스 현재 33%의 수익률 기록하고 있고요. 셀바스 헬스케어 요것도 계속해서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죠. 29% 거의 30% 육박하는 수익률들 챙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들이 사실 대단한 게 이 숫자가 찍혀 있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보유 중으로 적혀 있는 종목들 많이 보이시죠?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 그 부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뭐 숫자로 간단하게 짚어보기는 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수익을 냈던 종목들 중에서 뭐 저 표 안에 있는 것도 있고 뭐 저희가 따로 이야기를 나눴던 종목들도 있는데 로봇 관련주들 최근 움직임이 너무 좋았어요. 저희가 수익 챙겨갔던 종목들. 형사님 좀 자세히 리뷰해 주시죠.
네네, 일단 이랜시스라는 종목을 오늘 빼먹으면 안 되죠. 오늘 상한가 갔던 종목인데 어제 저희가 이제 공략을 했어요. 톡방에서 공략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판단했을 때 이제 가장 뭐 좋은 재료를 많이 가지고 있다. 지금 시장에 굉장히 적합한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제 사실 전일에 이어서 어제 이렇게 눌려주는 모습을 보고 그냥 바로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매수 진행을 했고 오늘 뭐 이렇게 상한가를 갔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빨리 갈 줄 몰랐어요. 사실은 이제 요런 저항대에서 조금 치고 받을 줄 알았습니다. 왜냐면은 좀 크게 가기 위해서는 사실상 이렇게 급등하는 것보다 단계적으로 조금 이제 파동 만들면서 상승해주는 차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라고 봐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걸 보니까 사실은 이제 조금 조정이 들어오지 않겠냐. 근데 이제 또 우리가 반대로 볼 수 있는 거는 최근에 장세를 보시면은 상한가 갔던 종목이 또 연상도 잘 갑니다. 그렇지만 오늘 정리 사인을 좀 드렸어요. 왜냐면 한 종목 상한가를 또 공략을 했으면은 그 시드로 다른 종목 또 이제 아래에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종목을 공략하시는 게 좋겠죠. 일단 이랜시스 관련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뭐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트 위치에서 뭐 지지와 저항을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오로지 재료로 인해서 좀 상승이 나왔다. 삼성 관련주죠. 그리고 감속기라는 부분이 굉장히 뭐 로봇 관련해서 중요하죠. 로봇 한 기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절반 이상의 비용을 차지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데 국내에서는 사실 이제 한 80% 정도 국내 시장에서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삼성 관련해서 삼성의 뭐 사실 감속기를 납품하고 있다는 이슈가 과거부터 있었는데 이번에 사실 이게 뭐 밝혀졌죠. 확실하다고. 그러면서 사실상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건 뭐 차트 갖고 제가 사실 뭐 차트가 이래서 올라갔다 저래서 올라갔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고 그냥 이슈로서 조금 올라갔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뭐 지금 금액이 사실상 고평가된 금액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렇게 재료가 좋은 종목들은 지금 이제 4,000원도 안 돼요. 그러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데 다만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부분은 이런 꼭대기가 아니죠. 꼭대기가 아니라 조금 이제 조정을 주고 눌림목을 줬을 때 제가 지금 어제 공략을 한 걸, 전거래일 공략을 한 걸 보시면은 최소한의 눌림목을 보고 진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갈 걸 아는데 조금 좋은 가격대에 매수 진행을 하시는 게 우리가 아무래도 좀 유리하게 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어제 기회다라고 좀 접근을 했고 예상대로 오늘 뭐 많이 올랐습니다. 자, 단 2거래일 만에 26% 상승했고요. 그리고 로봇 테마의 전망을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앞으로 있을 상장, 그죠? 뭐 대어죠, 대어. 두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한화에서도 이제 푸드테크 로봇들을 조금 주도적으로 보고 있고 삼성도 로봇 최고죠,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겠지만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물론 이랜시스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비교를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뭐 저렴한 가격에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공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 로보티즈라는 종목입니다. 마찬가지예요. 로봇 관련주고 감속기 관련주입니다. 국내 1호 로봇 기업이죠. 9월 4일 날 제가 요 방송 요 자리에서 이제 포착주 좀 준비를 했는데 사실 이제 3거래일 동안 사실상 이렇게 크게 상승한 건 아니에요. 한 7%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단기 이평선, 5일 이평선을 타고 꾸준히 상승을 했고 우리 매수가 이후로는 종목이 하락이 나오지 않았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그동안에 사실상 이제 횡보한 거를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수급이 몰리니까 이렇게 변곡점을 만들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차트 보시면은 저점 이렇게 들어 올렸고요. 그리고 그동안에 사실 하락폭을 좀 깨주는 변곡점이 나왔고, 지금 이제 로봇 테마가 사실상 주도 테마로 올라간다면 이렇게 바닥인 종목들, 이렇게 재료가 좀 바닥인 종목들은 사실 올라갈 구간이 큽니다. 지금 뭐 급등한 종목들보다도 더 많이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톡방에서 오늘 저한테 이거 지금 진입해도 되나요? 질문 주셨는데 아까 제가 보고 있을 때가 한 4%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그때는 사실상 제가 뭐 다른 업무를 하고 있어가지고 뭐 이걸 진입해라 마라 이제 여부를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오늘 이제 결국은 종가 기준으로 한 3% 좀 아래에서 마감이 됐는 걸 봤을 때 이거는 뭐 꾸준히 간다. 왜? 전고점을 이미 돌파를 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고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사실 뭐 조금 유리하다 불리하다의 기준을 나누기보다는 지금 진입하셔도 충분히 우리가 과거의 로보티즈 상승했는 분만큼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변곡점이 왔다. 추세가 상승 추세로 꺾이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 뭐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상한가 갔죠. 어제 전거래일, 어제 상한가를 갔는데 일단 AI 의료기기 섹터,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국내에서 사실은 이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따질 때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AI 관련주들은 로봇 관련주들을 많이 봐라. 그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도 우리가 의료 로봇을 많이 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거 외에도 사실 이제 국내가 사실 제조업 위주다 보니까 협동 로봇 쪽으로 좀 많이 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AI 심장진단 FDA 승인을 받은 미국의 기업에 지분 투자를 하면서 요게 이제 좀 부각이 되면서 시장에서 상한가까지 도달을 했고요. 자, 오늘도 장중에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지만 좀 상승분을 반납을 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아래꼬리 달았다는 거, 이제 고점에서 아래꼬리 달았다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겠고, 사실상 오늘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거는 뭐 차익 실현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동안에 횡보기간이 굉장히 길었고 그 과정 중에서도 이렇게 충분한 매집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충분히 뭐 모멘텀적으로 산업적으로 충분히 더 추가 상승 가능하다. 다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고점에서 잡는 것보다 저점에서 잡는 게 유리하다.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 역시도 제가 조금 평가를 드리자면은 저평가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5거래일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38% 정도 상승 나왔어요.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상한가 종목들이 잘 나와요. 뭐 그냥 나왔다면 상한가.
아유, 잡으면 상한가. 지금 상한가 종목이 하나만 있었던 게 아니라 제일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이랜시스 상 잡았고요. 그다음에 지금 방금 보셨던 셀바스 헬스케어도 상 잡아냈습니다. 지금 뭐 돌잡이가 아니라 상잡이 하고 계신데요?
자, 이거 말고 더 있어요. 그 마찬가지로 로봇 테마 그리고 반도체 테마의 겹호재죠. 아진엑스텍이라는 종목도 제가 이제 방송 끝나고 보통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잖아요. 거기서 제가 아, 이거 박스권 차트인데 지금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 한번 잡아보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마침 상한가 와서 또 인증사진 안 보셨죠? 그죠?
네, 죄송합니다.
못 보신 거겠죠. 바빠가지고. 그죠?
<laughs> 자, 근데 지금 상한가 잡은 종목이 그렇게 많은데 왜 두 개밖에 안 보여주셨어요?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니, 일단은 뭐 그거는 제가 공식적으로 여기서 말씀드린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뭐 여기서 그거 자랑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좀 전에 한 거는 자랑이 아닙니다, 사실.
아, 겸손하셔. 네.
그냥 인증이 나왔길래 한번 제가 언급을 해드려야죠.
자랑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네.
그것도 이제 우리 방송을 가장 많이 애청하신 애청자분께서 인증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기분이 좀 좋았다. 그리고 SFA 반도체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5거래일 전에 제가 톡방에서 좀 단기적으로 우리가 접근해보자. 왜? 거래량을 보니까 매도 물량도 굉장히 많이 풀려 있고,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우리가 잡을 수 있고, 그리고 반도체 업종이 사실상 이번에 바닥을 통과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뭐 기대하는 것보다는 사실 이제 비메모리 쪽에서 기대하는 게 맞겠다. 그리고 지금 이제 삼성전자도 최근에 이제 좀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 다시 한번 7만 전자에 올라섰고, 삼성전자도 사실상 지금 뭐 스마트 관련주로도 굉장히 뭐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사실은 이것저것 올라갈 구간이 많습니다. 근데 반도체 업종의 대장주들이 올라가면은 추가적으로 우리 이제 후발주들 따라 올라갈 거고, 반도체 업종이 이제 4분기를 지나면은 이제 앞으로는 좀 상승할 거다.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바닥 구간에서 우리가 한번 공략해보자. 이렇게 이런 취지로 접근을 했고, 요것도 5거래일 동안 한 9% 정도 상승 나왔어요. 오늘도 장중에 상승 나왔는데 사실 오늘 장중에 한 2,000여 종목이 하락이 나왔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다 빨간불을 켜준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제가 뭐 이걸 다 확신을 가지고 봤다라기보다는 사실상 이제 섹터별로 사실상 운도 조금씩 따라줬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 업종은 저는 뭐 긍정적으로 봅니다. 우리 뭐 메모리 반도체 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뭐 지금 단가가 좀 낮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재고 부분도 좀 사라지고 있고, 재고에 대한 부분이 가장 좀 악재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뭐 중요한 거는 지금 재고도 감소하고 있다. 다만 우리가 비메모리 쪽으로 보는 게 더 좋다. 뭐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종목도 앞으로도 추가 상승 가능한 종목입니다. 제가 오늘 종가까지 지켜봤고 추가 상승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공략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SFA 반도체 확인하면서 또 반도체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까지도 저희가 좀 같이 캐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그 누구보다도 아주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따뜻해질 수밖에 없는 분입니다. 계좌가 따뜻하니까 그게 고스란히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데 지금 뭐 상한가 잡은 종목이 한 종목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 확인해 보셨죠. 그런 상한가 잡았던 종목들이 예전 종목들도 아니고요. 정말 이번 주 요 며칠 사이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여러분들 투자하시면서 상한가 기록하는 종목들 정말 하나쯤은 잡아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저희 회의 함께 참여하시면서 그런 즐거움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로이 형사님만 너무 신나서 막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수익이 바로바로 나와주다 보니까 저희 지금 함께 해주시는 시청자분들 분위기도 너무 좋습니다. 자, 포스코DX 71%의 수익, SPG 39%대의 수익, 또 오르비텍은 25%대의 수익, 폴라리스 오피스 16%대의 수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종목들 최근에 시장 막 빠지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런 수익들 나온 겁니다. 이런 수익들 원하신다면 여러분 저희 회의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회의는 방송뿐만이 아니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하단을 통해서 계속해서 안내 나가고 있는데요. 하단에 QR코드 보이시죠? 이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신 채로 가까이 가져다가 대시기만 하면 바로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의견 남겨주실 수 있는 톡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 톡방 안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저희가 여태까지의 수익들 좀 확인시켜 드렸는데요. 이런 수익 원하신다면 지금부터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